아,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어, 따라하실까요? 성령이 충만하여. 예, 오늘 제목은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뭐라고 말씀하셨죠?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또 뭐라고도 말씀하셨냐 하면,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한 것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그랬을 때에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이 뭐였습니까? 오순절날 성령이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처럼, 불의 혀처럼 내려오면서 온 그 자리에 모인 백이십 문도들에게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땅이 진동하고 땅이 흔들리면서 이 백이십 문도들이 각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을 따라서 각자의 방언을 가지고 막 이제 방언을 하기 시작을 하고 땅이 진동하면서 기도하기 시작을 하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게 되더라 라고 하는 내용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 해서 물론 이제 오순절 하게 되면 구약의 여러 일곱 가지 절기 가운데 한 절기이고요. 구약의 농사에, 에, 농사 짓는 과정을 따라서 있는 그 모든 절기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으로 그대로 연결이 되는 그런 절기들인데, 지금 뭐 이제 오순절에 대해서 특별히 설명할 그런 때는 아니고, 아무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구원의 역사가 우리들에게 이제 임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순절의 역사입니다. 하고 나중에 이제 장막절이 되게 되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알곡은 모아서 곡간으로 드리고 쭉정이는 불에 태우는 마지막 이제 심판의 날이 이제 장막절이 됩니다. 해서 그때가 되면 우리들은 어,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열심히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을 활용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이 시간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한 사람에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에 합당한 알곡의 신앙인으로, 알곡의 백성으로 변화시키는 일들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이 과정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더욱더 잘 감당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 어려운 일들을 이길 수 있었던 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주, 부어주시는 그 능력을 덧입을 때 그 모든 일들이 가능하리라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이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 그대로 harvest, 추수꾼으로서, 신천지가 말하는 추수꾼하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예.
신천지가 말하는 추수꾼은 기존의 신자들을 끄집어다가 이제 자기네 사람으로 만드는 이게 이거 이제 추수꾼, 신천지 사람들이 말하는 추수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시대 가운데 우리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한 사람에서 많은 사람들을 지옥에 합당한 지옥의 자녀로서 남아있는 그들을 에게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줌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그래, 나도 이제 더 이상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에 안위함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되겠구나라고 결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이런 추수꾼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역할을 요구하고 계시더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추수꾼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우리가 일꾼을 불러다가 일을 시키려면 어떻게 돼요? 연장을 주어야 그 사람들이 일을 잘해가지고 좀 풍성한 열매를, 결과를 만들어낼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야, 너 일해! 대신에 연장 없이 그냥 맨손으로 해! 해가지고 이뤄놓는 일하고, 너 이거 내가 연장, 이거 제일 좋은 연장이니까 이거 가지고 한번 해봐! 해가지고 이뤄놓는 열매하고 결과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 아니겠냐 하는 거지요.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로 하여금 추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 성령을 주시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오늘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하는 본문에 있는 내용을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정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신 이유는 뭐예요? 우리들을 좀 이렇게 그냥 여러분들 잠 깨시라고 우스갯소리롭게 표현을 하자면은 우리를 잘 써먹으려고 그렇잖아요. 종도 매겨놓고서 일을 시켜야 뭐 일이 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주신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그 일들을 감당을 하게 될 때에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걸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이라고 하는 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것이 성령인데, 구약의 성령과 신약의 성령은 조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구약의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대표적인 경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뭐냐면 다윗과 사울에게 임하는 성령이에요. 사울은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은 저, 저기 어떤 병이 편집증이에요. 편집증. 사울은 요즘 말로 말하면 편집증 환자인데, 그러나 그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면 편집증의 증세가 떠나가 버리고 온전한 정신을 가지게 돼요. 그런데 그에게서 성령이 떠나가게 되면 또다시 악신이 가까이 다가와서 편집증 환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이게 사울이에요. 그런가 하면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다윗이 수금을 타게 되면 그 수금의 음률 가운데 다윗에게 내재되어져 있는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능력이 수금의 음률 가운데에서 사울에게 전달됨으로써 사울의 마음에 있던, 사울의 영에 자리 잡고 있던 악신들이 떠나가게 되는 거란 말이죠.
해서 다, 다윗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주의 성신을 내게서 떠나게 마옵시고 이런단 말이에요. 하나님이시여 성령이시여 내게서 떠나가지 말아 주시옵소서. 이것을 다윗이 고백한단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다윗과 사울 말고 또 누가 있느냐 하면 그 사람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삼손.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태어나면서부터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거라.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할 것이며 시체를 건드리지 말아라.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나실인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하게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특별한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구분하여서 세워놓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나실인인데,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역할을 위해서 택함받은 사람들, 이 나실인들은 말씀드렸다시피 머리를 자르면 안 돼요. 머리에다 삭도를 대면 안 돼요. 요즘같이 머리, 머리 이렇게 이발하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포도주와 독주, 예, 머리카락을 이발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미용, 다른 사람들한테 보이기를, 제가 새신랑 같잖아요. 그렇죠? 예, 머리를 딱 잘라놓고 나면은 새신랑 같단 말씀이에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좋지만, 그러나 저 또한 어우 배 아파, 어우 배 아파. 제가 왜 배 아파하는지 아세요? 어우 배 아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랑을 할 때 알아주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거라, 나실인들에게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거라. 이건 뭐냐 하면 자기 자랑하지 말아라, 남들에게 무엇인가 잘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남들의 칭찬을 통해서 우월감을 느끼지 말아라. 그러면은 그 기쁨의 근원은 오직, 오직 하나님만이 내게 기쁨의 근원이 된다. 이거를 잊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하는 뜻이란 말이에요. 그런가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먹지 말아라. 이것은 뭐냐 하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서의 어떠한 쾌락이나 어떠한 환락 가운데에도 빠지지 말거라, 속지 말아라, 세상 유혹에 마음 뺏기지 마라 하는 고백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움을 삼아야지 세상의 어떤 쾌락이나 어떤 말초적인 것을 가지고 환락을 가지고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지 말아라. 시체를 건드리지 말아라. 늘 죄악과는 떨어져 있는 정결한 삶을 살아라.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들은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 남들에게 무엇인가 우월감을 보이면서 남들로부터 듣는 칭찬으로 말미암아 즐거움을 삼으려고 하지 말고 세상의 환락과 쾌락 가운데 젖지 말 것이며 오직 깨어있음으로 죄를 멀리하며 성결한 삶을 살도록 하라. 이것이 나실인에 대한 하나님의 요구란 말씀이에요. 그리고 삼손은 그러한 삶을 살았어요. 살았는데 끝까지 그렇게 살았나요? 아니죠.
중간에 마음이 살짝 변하면서, 그렇죠? 비록 머리카락은 자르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 가지 조건을 내걸으셨던 하나님의 본래적인 뜻은 잊어버리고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말죠. 그리고 그 여인과 둘이 있으면서 그냥 그 얼굴만 보고 있었을까요? 부어라 마셔라 권커니 자커니 안 했겠냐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마음이 이렇게 이제 싱숭생숭해지면서 그래, 내 힘의 근원은 머리카락이야. 하나님께서 내 머리카락을 자르면 나는 힘이 없다고 말씀하셨어. 다, 다 불어내, 다 토해내고 말잖아요. 삼손이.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서 삼손은 머리카락이 잘렸을 때에 삼손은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니까 삼손은 자기 머리가 잘린 줄도 모르고 일어나서 여전히 힘을 쓰려고 딱 일어나서 어 하는데 전혀 힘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왜, 왜 안 나와요? 머리카락이 잘렸으니까. 성령이 떠나가 버리고 말았으니까 예 하고서 힘을 쓰려고 하는데 힘을 못 쓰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제 붙잡히고 말았죠. 두 눈을 뽑히고서는 연자 맷돌을 가는 신자가 되고 말았단 말이죠. 그런데 성경에서 뭐라고 나옵니까? 사도행전에서는 삼손의 머리카락이 자라나기 시작하니라. 머리카락이 자라남에 따라서 그만큼 어떻게 돼요? 성령도 강력한 능력으로 삼손에게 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삼손이 눈이 감긴 상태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경기장에 모여있을 때에 기둥 두 개를 붙잡고서 양쪽에서 팔을 가지고서 이렇게 잡아 당겨가지고 기둥 두 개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보통 힘이 아닌 거죠. 예. 그 힘이 어디서 나와요? 삼손의 머리카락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서는 삼손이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게 뭐예요? 아, 하나님이시여, 한 번만 내게 힘을 더하셔서 이 원수를 갚게 하옵소서. 그리고서 그 기둥을 무너뜨려가지고 경기장을 무너뜨려버리니까 삼손이 살아있을 때 죽인 숫자보다도 그때 죽인 숫자가 더 많았더라. 이게 뭐예요? 사람이 많이 죽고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만큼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을 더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셨더라 하는 것이죠. 또 하나 성령의 이야기가 엘리사에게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엘리사가 엘리야를 쫓아다니니까 엘리야가 야, 너 자꾸 오지 마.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말이야 어? 불병거에 태워서 불, 불러 올라고, 저 올리려고 하시는 중인데 너 자꾸 나 따라오지 마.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고요? 아니요, 선생님 가시는데 제 끝까지 따라갈랍니다. 가다가 엘리, 엘리야가 이제 눈치를 채고선 그래, 너 자꾸 따라오는 이유를 보니까 너 뭔가 나한테 좀 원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너한테 뭐 해주리? 이렇게 하니까 엘리사가 뭐라고요? 선생님의 능력을 갑절로 제게 주옵소서 이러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엘리야가 그래 알았다, 네가 원하는 대로 가져가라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고서 이제 선생님 이제 보내고 불, 불병거에 태워서 이제 하늘로 올려 보내고 그 다음에 엘리사가 요단강 앞에 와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옷, 옷, 겉옷을 벗어가지고 탁탁 치니까 성령의 갑절의 능력이 다 엘리사에게 임하다 보니까 요단강이 쫙 갈라져 버리고 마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구약에서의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임하기도 하고 또 일시적으로 떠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 구약에서의 성령이에요. 그리고 이 일시적인 어떤 이러한 현상들이 어느 때까지 이루어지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까지 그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내가 가는 것이 너희들에게 유익이니 내가 가고 난 뒤에 오게 되는 보혜사가 있는데 이 보혜사가 영어로 말하면은 헬퍼예요. 헬라어로 말하면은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데 영어로 말하면은 헬퍼라고 한 뜻이에요. 도와주는 사람이에요. 아니, 도와주는 존재예요. 해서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도와주는 존재가 예수님 대신에 우리들을 도와주는 존재가 오게 되는데 우리들을 무엇을 도와주어요? 우리들의 의에 대해서, 인에 대해서, 신에 대해서 우리들을 도와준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하나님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길에 잘 세워질 수 있도록 능력을 덧입혀주기 위해서 성령이 우리들에게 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성령은 이제 어떻게 돼요? 한번 오게 되면 우리들을 떠나가지 않는 거예요. 이게 신약시대의 성령의 구약과는 다른 점이에요. 구약에서는 성령이 왔다가 가기도 하고 갔다가 다시 오기도 하고 이것이 구약에서의 성령의 모습이지만 신약에서의 성령의 모습은 한번 오면 가질 않아요. 왜냐하면 늘 이십사 시간 우리들의 삶을 돌봐주고 이십사 시간 우리들의 삶을 걸음을 지켜줘야만 하기 때문에 한번 왔다가는 가질 않아요. 이게 오순절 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사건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뭐냐면 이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서 성전에 들어가는 가운데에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의 손을 붙잡고서 뭐라고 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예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뭐라고요? 다 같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다음에 뭐라고요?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다 같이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한 번 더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할렐루야. 베드로와 요한이 그걸 했단 말이에요. 그 말을 했단 말이에요. 일어나 걸어라 했다면서도 정말 일어나가지고 번쩍번쩍 뛰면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고 난 뒤에 사람들이 어? 이거 봐라, 이상하다 하고서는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들였어요. 붙잡아들여가지고서는 한 얘기가, 야, 이걸 일단 내가 어, 잡아오긴 했는데 어떻게 하냐? 그냥 놓아두자니 체면이 구기고, 그렇다고 해서 두들겨 때리자니 또 사람들이 민란이 일어날까봐 무섭고 어떻게 하면 좋지? 처치곤란이다. 이렇게 하던 중에 뭐라고 했냐면은 몇 대 이제 때리고 난 뒤에, 어, 그러고 난 뒤에 하는 얘기가 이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 사도들이, 아니 참 이십삼 절 아니네요. 예. 저기, 에, 그, 저기, 예, 예, 예. 십팔 절에 보니까, 예, 사 장, 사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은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이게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내리는 결론이었었어요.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하면은요, 어, 요즘에 이제 우리, 우리 이, 이, 이 마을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에, 마을의 어른들의 모임이에요. 원로들의 모임이에요. 예, 이거, 이런 것이 이제 산헤드린 공의회예요. 에, 정치적으로는 이제 그 빌라도가 있었고요. 예, 그 다음에 헤롯이 있었지만 또 이제 민간인들 사이에서는 그 동네에 어른들 몇몇으로 구성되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제 그 이제 에헴 하고 이제 하는 그런 양반들, 그런 양반들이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 놓고서 하는 얘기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십구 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에 충만하다 보니까 아주 말하는데도 거침이 없고요. 정확한 말을 정확하게 해대, 해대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노연하긴 노연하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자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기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그런데 이거를 그저 애매하게 당하는 고난으로 이 사람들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요, 이 세상 살아가는 가운데 이런저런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날 때에 그것이 뭐 때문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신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일을 주셨더라. 오늘 이렇게 고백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들은 이런 걸 보면서 그래요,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힘든 일을 만날 때 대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내가 그만큼 신앙생활 열심히 했으면 됐지, 하나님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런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믿는 그런 믿음으로 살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뭐라고 해요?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한단 말이에요.
보세요. 한번 왔던 성령인데 왜 또 충만함을 덧입혀달라고 이야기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서 성령의 모습은 두 가지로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내 안에 한번 와가지고 내 안에 거주하시는 성령님이에요. 해서 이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되고, 성경을 읽을 때에, 설교를 들을 때에, 기도할 때에, 찬송할 때에 감동이 내게 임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성령의 내적 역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성령의 내적 역사는 한번 우리들에게 임하게 되면 떠나가지 아니합니다. 예. 해서 다만 이 성령의 내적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나는 때가 있는가 하면 약간은 이렇게 좀 시들시들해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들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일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성령이 떠나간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한번 구원시켜 주시겠다고 너는 구원받은 백성이야 라고 인정을 해주셨으면 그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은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든 내가 신앙생활을 좀 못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약속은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 세상은 천국은 문제가 아니에요. 천국은 이미 우리들에게 보장되어진 것인데, 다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시들시들하게 살아가는지 아니면은 혈기왕성하게 살아가는지 이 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해서 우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늘 성령의 충만하여서 혈기왕성하게 막 어디 가서든지 간에 활기 있게, 어디 가서든지 간에 이렇게 강력하게 어떤 그런 능력을 행사하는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냐. 기왕 살아가는데 맨날 그냥 지지리궁상으로 살아가는 거하고 기쁘고 즐겁게 감사함으로 활기 있게 살아가는 거하고 차이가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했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그 즐겁게 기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이것을, 이 성령을 오늘 사도행전 사 장에서 베드로가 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구원받고 안 받고의 문제는 이미 끝났어요. 우리들은 이미 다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예, 그러나 다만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백만장자예요. 그러면은 나도 마찬가지로 백만장자처럼 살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이고 아버지가 백만장자지 내가 백만장자야 어디? 이러고서 난 매일같이 그냥 지리궁상으로 살면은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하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 너 내가 카드 줬잖아. 카드 써. 내가 너 지갑에 돈 넣어놨어. 써. 쓰라고 쓰라고. 아이고 그 아버지 돈이지 내 돈이에요 어디. 아유 나 못 써요. 아버지 마음이 어떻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오늘 사도행전 사 장에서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하기를 소망하는 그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러한 성령의 외적인 역사란 말이에요. 성령의 겉으로 드러나는, 겉으로 드러나는 능력을 성령의 외적 역사라고 표현을 하고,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그리고 많은 사도들이 구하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내용들이 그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떤 사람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했었나요? 제가 자주 이제 인용하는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기도원을 갔었어요. 기도원에 갔다가 이제 그 기도원은 열한 시 예배가 성령 대망회라고 하는 이렇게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아, 그때는 정말로 이제 기도도 많이 하고 또 성령 체험을 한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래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그 집회가 마쳐지게 되면 곧바로 이제 식당으로 밥 먹으러 갈 사람들은 식당으로 가고, 그 다음에 버스 타고 내려갈 사람들은 버스를 타러 내려가고 가고 이렇게 해서 분주하게 일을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그때에 이제 그 앞에 강대상에서 좀 떨어져 가지고 뒤편에 이제 의자, 계단으로 된 의자에 이제 앉아 있었는데, 강대상 바로 앞에는 이제 마루, 이제 방석 깔아놓고 있는 이제 그 장판 깔아놓고 있는 그런 곳인데, 거기에 여자분 세 사람이 나란히 앉아 있는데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일어나서 이제 식당으로 가고, 그 다음에 저희 뭐 이제 버스 타러 가고 이렇게 다들 가는데 이 세 사람은 일어날 생각을 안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양쪽에 있던 사람들이 가운데 있는 사람한테, 형님 갑시다. 버스 떠나가요. 얼른 갑시다. 이랬더니만서도 가운데 있는 여자분이 이러는 거예요. 진짜. 놔라 이년들아. <laughs> 정말 그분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나 은혜 받기 전에는 못 가. 이러더라고요. 정말로 애들 왜 시장 바닥에 막 이렇게 막 팔다리 막 휘젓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은혜 받기 전에는 못 가. 너희들이 그런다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 알아. 나는 은혜 받기 전에 못 가. 뭐 이러는 거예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성령에 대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할 때에 정말로 우르릉 쾅쾅 번쩍번쩍하는 무엇인가가 있기를 소망했던 사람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것이 없으니까, 그것이 없으니까 막 가득히 잔뜩 기대하고 긴장하고 있다가 그 긴장감이 한꺼번에 확 풀어지면서 실망이 되니까 실망한 그 연약한 심령 가운데 귀신이 들어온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년들아, 너희들이 그런다고 하나님 은혜 주실 줄 알아. 나 은혜 받기 전에 못 가. 뭐 이런단 말이죠. 그러다 이제 예, 아무튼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무엇인가 내가 기도하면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럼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하나님, 제가 이번에 이 제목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그런데 정작 안 됐어요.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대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하나님 나 사랑한다고 하더니 거짓말 아닙니까? 우리 이렇게 나간단 말이죠. 나 교회 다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렇게까지 나온단 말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움직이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저쪽에 있는데 내가 이쪽으로만 가려고 하다 보니까 도리어 나만 힘들어지고 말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나아만 장군이 그랬잖아요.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를 찾아왔을 때에는 어, 무엇인가 와가지고 말이야 좀 이렇게 뭐 하면 요란스럽게 뻑적지근하게 하면서 무엇인가 해줄 줄 알았더니 문도 안 열어보고서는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고 나와라 이러고 마니까 나아만 장군으로서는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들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다양하고 너무나도 자유롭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일들이기 때문에 다만 우리들은 이거 하나만큼은 분명하죠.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은요, 기적을 못 보더라도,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은 방언을 못하더라도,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은 아무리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병이 낫지 않는 그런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은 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은 늘 하나님께 소망 가운데 기도하는 사람들이고요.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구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는 사람들이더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이 이런저런 능력들이고 겉으로 드러나진 능력들일 뿐이지, 그런 능력이 없다 해서 내가 성령의 충만을 받지 못했다, 그런 능력이 없다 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다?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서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한번 오늘 사도행전 이 장과 사도행전 사 장에서 또 다른 모습의 성령의 충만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도행전 이 장에서의 성령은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내적인 역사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딱 묶어주시는 이러한 관계로서의 성령이라고 한다면, 사도행전 사 장에서는 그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보다 더 능력을 가지고 활기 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믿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하는 두 가지 성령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이렇게 두 가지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임합니다. 해서 아이고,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 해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겠어? 마귀의 속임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유 그래 나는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이것 또한 마귀의 속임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은요, 한번 구원받은 것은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한번 성령께서 임하신 것은 결코 떠나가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보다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효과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연장 주시듯이 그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니까 우리들은 그 성령의 충만함을 늘 소망하면서 어찌하든지 하나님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어찌하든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이러한 신앙인으로서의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처럼 말이죠. 하나님, 헤롯과 빌라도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모였나이다. 우리가 그들의 박해를 감당해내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되겠나이다. 했더니 땅이 한 번 더 진동을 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내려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믿음, 이 박해 자리 앞에서도 도망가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하는 이 믿음, 이것이 바로 이미 충만한 상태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응답으로서 땅이 진동하는 것이고요. 네. 해서 삼십일 절에서 보니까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세워지는 성령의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께서는 이제 우리들의 심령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인 것을 밝히 알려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명에 합한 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 터인데 그 일을 위하여 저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바 어, 열매의 풍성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나님께 구하옵나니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많이 사랑하게 하시고 더욱더 많이 섬기게 하시고 더욱더 많이 봉사하게 하시며 더욱더 많이 나누어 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하늘의 별과 같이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의 주인공들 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모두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